2장 수기를 받다. 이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었다. 너는 오는 세상에 부처를 이룰 것이니 그 이름은 사내해자 제통왕여래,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62억의 많은 부처님께 공양하고 그 부처님의 가르치심을 후세에 전하는 데 노력하면 너는 부처님과 같은 지혜를 갖추게 될 것이다. 그리고 20천만억 항하의 모래수와 같이 많은 보살들을 교화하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부처님과 같은 지혜를 갖추게 하리라. 그 나라의 이름은 상립승번이요. 그 국토는 맑고 깨끗하여 유리로 땅이 되며 겁의 이름은 묘변만이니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는 천만억 아승지 겁이니 만일 어떤 사람이 천만억 무량 아승지 겁 동안에 산수로 계산하여도 능히 알 수 없으리라. 그 부처님의 가르치심이 올바르게 행해지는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는 부처님 수명의 2배가 되고 그 가르치심이 전해지고 수행되는 상법은 정법의 2배를 세상에 머무르리라. 아난아, 이 사내해자 제통왕 부처님은 시방세계에 한량없는 천만억 항하의 모래수와 같은 여러 부처님들께서 함께 그 공덕을 찬탄하고 칭찬하시리라. 이때 부처님께서는 이 뜻을 거듭 널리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나는 지금 여기 모인 대중에게 말하노라. 나의 제자 아난은 부처님법 받들어서 여러 부처 공양하고 그 후 정각 이루리니 부처님의 그 이름은 사내해자 제통왕불. 그 부처님 국토 항상 깨끗하고 고요하며 나라 이름 상립승번. 모든 보살 교화하니 그 수요는 한량없어 항하강에 모래 같네. 훌륭하신 그 부처님 크신 위덕 아름답고 높으신 그 이름이 시방세계에 널리 퍼져 끝없이 누리시는 부처님의 그 수명은 불쌍하고 어리석은 중생들을 위함이니 정법 세상 머물기는 부처 수명 곱절이고 상법 세상 머물기는 다시 정법 두 곱이라. 항하강의 모래 같은 한량없는 여러 중생 이 부처님 법 안에서 성불인연 심으리라. 이때 대중 가운데 있던 새로 발심한 보살 8천인이 이러한 생각을 하였다. 우리들은 큰 보살들도 수기받았다는 말을 아직 듣지 못하였는데 무슨 인연으로 여러 성문들이 이와 같은 훌륭한 수기를 받는가.
이때 세존께서 여러 보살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었다. 여러 선남자들아, 내가 아난과 함께 공왕 부처님 계신 곳에 있을 때 위없이 높고 바른 완전한 깨달음을 얻으려는 마음을 동시에 내었느니라. 아난은 많이 듣기를 좋아하였고 나는 부지런히 정진하였으므로 나는 이미 깨달아서 부처님의 지혜를 이루었고 아난은 나의 법을 받들어 지키며 또 장차 오는 세상의 여러 부처님 법을 받들어 지켜서 많은 보살들을 교화하여 성취시키리라. 그의 본래 서원이 이와 같으므로 이런 수기를 받은 것이니라. 아난이 부처님 앞에서 자기의 수기주심과 그 국토의 장엄함을 친히 듣고 서원하던 바가 만족되고 마음이 크게 기쁘고 즐거워서 전에 없던 귀중함을 얻었다. 이때 과거에 한량없는 천만억 여러 부처님의 법장을 기억하고 생각해내니 통달하여 막힘이 없고 걸림이 없는 것이 이제 막 듣는 것과 같으며 또 본래의 서원도 알게 되었다. 이때 아난이 게송으로 말하였다. 거룩하고 높은 세존, 보기 드문 분이시라. 지난 세상 한량없는 부처님의 크신 법을 오늘 듣는 바와 같이 생각하게 해주시니 나는 이제 의심 풀려 부처님도 편히 들어 방편으로 시자되어 모든 불법 보호하리. 그때 부처님께서 라후라에게 말씀하시었다. 너는 오는 세상에 반드시 성불하리니 그 이름은 도칠보화여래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마땅히 시방세계에 가는 티끌과 같이 많은 부처님께 공양하고 항상 여러 부처님의 장자가 되어 지금과 같으리라. 이 도칠보화 부처님의 국토는 아름답게 꾸며지고 수명의 겁수와 교화하는 제자와 정법과 상법이 사내해자 제통왕 여래와 같으며 또한 이 부처님의 장자가 되리니 이런 수행을 거친 뒤 반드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을 것이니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내가 태자였을 적에 라후라는 나의 장자, 내가 이제 성불하니 법을 받아 아들 되네. 미래오는 세상에서 한량없는 무량억에 부처님을 친히 뵙고 그 부처님 장자되어 일심으로 정성 다해 부처님법 구하리니 라후라가 행한 밀행 내가 오직 아느니라. 지금 나의 장자 되어 중생에게 보이나니 억천만의 무량공덕 헤아릴 수 없지만은 부처님법 편히 들어 높은 도를 구하니라. 이때 세존께서 배우는 이와 다 배우니 2000 사람을 보니 그 뜻이 부드럽고 고요하고 청정하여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보는지라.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었다. 아난아, 너는 이 배우는 이와 다 배우니 2000명을 보느냐? 예, 이미 보았나이다. 아난아, 이 모든 사람들은 50세계에 가는 티끌과 같은 수의 부처님을 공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며 법정을 받들어 지키다가 나중에 시방세계에서 한꺼번에 부처님이 되리니 이름이 모두 같아서 보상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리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일겁이요 국토의 장엄과 성문과 보살과 정법과 상법이 다 같으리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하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내 앞에서 법을 듣는 배우느니 다 배우니 2000명의 성문들은 큰 수기를 모두 받아 미래오는 세상에서 부처님을 이루리니 한량없는 많은 부처 찾아뵙고 공양하며 그 부처님 깊은 법장 받들어서 지키다가 그런 후에 반드시 깨달음을 성취하리. 그 부처님 시방국토 모두 다가 같은 이름 그 도량에 같이 앉아 높은 지혜 얻으리니 그들 이름 보상이요 국토 제자 정법 상법 모두 다들 똑같아서 다름 하나 없으리라. 여러 가지 신통으로 시방 중생 제도하니 높은 이름 널리 퍼져 열반으로 점점 드네. 이때 배우는 이와 다 배우니 2000명이 부처님께서 수기 주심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며 게송으로 말하였다. 부처님의 참 지혜는 밝고 환한 등불이라. 수기 주는 그 음성을 저희들이 이제 듣고 기쁜 마음 충만하고 즐거움이 가득하여 감로수를 마신 듯이 시원하고 상쾌하네.
수학, 무학, 인기품 끝. 나무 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